죽여.
안 돼.
버틴을 죽여.
안 돼. 싫어.
명령이다. 죽여. 네 본능을 따라. 내 명령에 따르라고.
안 돼.
버틴을 죽여.
이봐. 싫다고 했잖아.
뭐?
아르카나는 죽었을지 몰라도 우리를 위해 길을 열어주었다. 사도 형제단은 그분의 신도가 되었고 그분의 시련을 받아들이고 은혜를 받았다.
우리 모두에겐 그분의 기적이 필요합니다. 불멸을 위해서.
발사! 저 녀석들이 무슨 짓이라도 벌인 겁니까?
반란을 일으키고 상관을 살해했지. 사도 형제단이 우리 본거지에 깊숙이 침투한 것 같아.
사도 형제단?
상파울루에서 활동하고 있는 극악무도한 갱단이지. 재건의 손이 상파울루에서도 활동 중이라는 증거가 있어.
상파울루. 정말 지루한 도시야. 무도회도 파티도 아무것도 없지.
마도학자와 인간이 섞여 사는 곳. 그들은 열정적이지만 쉽게 동요한다. 이곳에서 폭력은 문제를 해결하는 수단이 아니다. 그저 습관일 뿐이다.
진짜 잠깐만.
미안. 엉뚱한 사람을 죽인 것 같네. 어둠이 내리고 불꽃이 터지면 사람들은 지칠 줄 모르고 밤새 춤을 추지. 이제 마스터와 나뿐이네? 뚜뚜루뚜뚜 뚜뚜. 쓰러지봉. 응? 알겠다. 마스터도 노래를 잘 부르지? 어서 노래 한 곡 불러줘.
내가 해도 될까? 마스터.
내가 보기보다 좀 강하거든. 제노의 지옥 훈련도 날 쓰러뜨릴 수 없었지. 바로 이거야. 목숨을 건 전투와 승리. 백발백중. 물론 운도 좀 따라야 하지만. 이거나 먹어라!
워밍업 따윈 필요 없어. 언제든 나설 준비는 되어 있으니. 올라, 너의 old friend 던컨이야.
길을 잡도록 해. 너라면 믿을 수 있으니까. 여호호! 배도 멀쩡하고 뼈도 흠집 하나 안 났어. 잘 봐도.
우리는 마치 반짝이는 비늘처럼 항상 희망을 품고 있어요. 얼음장 같은 추위도 뜨거운 더위도 두렵지 않아요. 물에 몸을 담그세요.
해변에서의 독서가 좋았지만 너무 눈이 부신 것 같아요. 읽어보지 못한 광경이에요. 제 책이 튀었어요. 이곳의 햇살은 섬을 떠올리게 해. 너무 밝아서 마치 내 머릿속을 바로 통과해 내 마음속의 답을 호수 표면에 투영할 수 있을 것만 같아. 유동성과 변동, 진리의 또 다른 가설이지. 황금 비율이야.